예, 안녕하세요. 저희 계속해서 민수기 십 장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말씀을 교훈 삼아 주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민수기 십 장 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있는데요. 예, 분량이 뭐 적진 않지만 이 담고 있는 내용은, 어, 저희가 살펴볼 내용은 많지는 않습니다. 예, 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너를 위해 은나팔 두 개를 만들되 한 덩어리에서 만들고, 예, 잘라서 붙이는 것이 아니라 한 덩어리에서 가공해서 만드는 거죠. 그것들을 사용하여 집회를 소집하며 진영을 이동하게 할지니라. 그들이 그것들을 볼 때에는 온 집회 회중이 회중의 성막 문에서 모여 내게로 나올 것이요, 그들이 나팔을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수천 명의 우두머리 통치자들이 모여 내게로 나올 것이니라. 너희가 경고 나팔을 불 때에는 동쪽에 놓인 진영들이 앞으로 나아갈 것이며, 경고 나팔을 두 번째 불 때에는 남쪽 편에 놓인 진영들이 이동할 것이니 이동하기 위해 그들이 경고 나팔 소리를 낼 것이니라. 그러나 회중을 함께 모을 때에도 너희는 나팔을 불려니와 경고 소리를 내지는 말지니라. 아론의 아들들인 제사장들이 나팔들을 불지니 그것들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대대로 영원한 규례가 될지니라. 또 너희가 너희 땅에서 너희를 학대하는 원수와 싸우러 갈 때에 그 나팔들로 경고 소리를, 소리를 낼지니 그리하면 너희가 주 너희 하나님 앞에서 기억되고 너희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라. 예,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믿을 때 그들이 얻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이스라엘 자손은 약속의 땅을 받았을 뿐 아니라 그 땅에 거, <coughs> 죄송합니다. 그 땅에 거할 때 나팔을 불면 <coughs> 예, 그 땅에 거할 때 나팔을 불면 학대당하는, 학대하는 원수들로부터 구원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주님을 잘 믿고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약속의 땅에 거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 땅에서 안전하고 평화롭게 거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들이 나팔을 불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의 원수를 몰아내 주시겠다고 지금 약속을 하신 거죠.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모사드나 전투기나 육군이나 무슨 미국의 씨아이에이의 지원이나 그 어떤 무력이 없어도 안전하게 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할 일은 그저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제사장이 나팔을 불어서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었어요. 이러한 일이 가능할 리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이스라엘 자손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이게 가능하겠냐, 말이 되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고요. 그래서 그들은 지금 어떻게 되었죠? 매일 쏟아지는 미사일과 수많은 적들을 마주하게 된 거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은 나팔 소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한 가지 신비를 보이노니 우리가 다 잠자지 아니하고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날 때 눈 깜짝할 사이에 순식간에 다 변화되리라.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일어나고 우리가 변화되리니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반드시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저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믿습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나면 우리가 다 눈 깜짝하는 순간에 변화되어서 영원히 썩지 않고 죽지 않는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주께서 호령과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거죠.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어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주를 만나리라. 그래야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것이 우리의 복된 소망이죠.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나면 주님께서 친히 하늘로부터 오실 것이고요. 우리는 공중에서 주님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예, 계속해서 민수기 십 장 십 절. 또 너희는 너희의 즐거운 날과 너희의 엄숙한 날들에 또 너희의 달들이 시작하는 때에 너희의 번제 헌물 위와, 위에와 화평 헌물의 희생물 위에 그 나팔들을 불지니 이로써 그것들이 너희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기념물이 되리라. 나는 주 너희 하나님이니라. 주님께서 번제 헌물과 화평 헌물 위에 나팔들을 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의 길로 걸으면 그들이 약속의 땅에서 안전하고 평화롭게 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거죠. 그들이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그들은 약속의 땅에서 즐거운 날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해서 결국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 세계 각지로 흩어져 슬픔의 날을 보내게 되었죠.
우리의 인생에는요, 즐거운 날과 엄숙한 날들이 반복됩니다. 구원받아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 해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에서는 엄숙한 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엄숙한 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즐거운 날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이 세상에서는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일들을 모두 예상한다면 믿음으로 견뎌낼 수 있겠죠. 하지만 아무리 믿음으로 견뎌낸다 해도 그러한 고난의 날이 마냥 즐거운 것만은 아닙니다. 그러한 날은 우리에게 엄숙한 날이 될 것, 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다 박해를 받을 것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어려움이, 이 세상에서는 어려움이 닥칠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사실을 알고 있죠. 근데 알고 있다고 해서 그러한 날이 우리에게 닥쳤을 때 그것이 즐겁지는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어요. 그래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게 즐겁지 않을 수 있죠. 하지만 우리에게 마냥 슬프진 않을 겁니다. 그런 날은요, 우리에게 엄숙한 날이 될 거예요. 아, 주님의 말씀대로 나에게 어려움이 임한 것이구나. 엄숙한 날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는 인생에서 즐거운 날과 엄숙한 날이 계속 번갈아 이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영원한 즐거운 날과 영원한 엄숙한 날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신 겁니다. 물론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우리에게는 즐거운 날만 영원히 이어질 겁니다. 예, 십일 절 둘째 해 둘째 달 이십 일에 구름의 증언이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부터 이동하였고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물렀더라. 그들이 모세의 손으로 주신 주의 명령에 따라 처음으로 이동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의 명령에 따라 이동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와 그곳에 들어간 후에도 계속 주님의 명령에 따라 움직였다면 그들은 그곳에서 평안하게 거할 수 있었겠죠. 십사 절 맨 앞에는 유다 자손 진영의 군기가 그들의 군대대로 갔는데 그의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지휘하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나네엘이 지휘하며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지휘하였더라. 성막을 걷어내매 게르손의 아들들과 므라리의 아들들이 성막을 메고 앞으로 나아갔더라. 예, 하나님은 혼란의 창시자가 아니라 질서의 하나님입니다. 주님께서는 누가 맨 앞에서 가야 하는지 정해주셨습니다. 또한 성막을 거둔 후에 게르손의 아들들과 므라리의 아들들이 성막을 메고 앞에서 가도록 하셨죠.
예, 십팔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좀 반복되는 말씀인데요. 한 번에 쭉 읽겠습니다. 루벤 진영의 군기가 그들의 군대대로 앞으로 나아갔는데 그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지휘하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지휘하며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지휘하였더라. 고핫 족속은 성소를 메고 앞으로 나아갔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다른 이들이 성막을 세웠더라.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가 그들의 군대대로 앞으로 나아갔는데 그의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지휘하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지휘하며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지휘하였더라. 단 자손 진영의 군기가 앞으로 나아갔는데 그 진영은 두루 그들의 군대에서 모든 진영의 후이 되더라. 그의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지휘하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지휘하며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지휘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앞으로 나아갈 때 그들의 군대대로 이와 같이 이동하니라. 예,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나아가는 순서와 누가 그들을 지휘해야 하는지도 다 정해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따라 이동할 때 그들은 항상 안전했습니다. 이십구 절 모세가 자기의 장인 미디안 족속 라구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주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그것을 주리라 한 곳으로 우리가 이동하니 당신은 우리와 함께 가소서 우리가 당신을 선대하리이다. 주께서 이스라엘에 관하여 선하게 말씀하셨나이다 하매. 예, 이것은 모세가 보여준 아주 좋은 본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친척과 친구들에게 이런 식으로 함께 하자고 권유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선하게 대해주어야 합니다. 특히 교회에 처음 방문하는 사람들에게는 친절하게 대해주어야 합니다. 특히 아직 믿지 않는 사람의 경우에 더 친절하게 대해주어야 합니다. 주께서 이스라엘에 관하여 선하게 말씀하셨나이다 하매. 예, 이건 정말 좋은 간증이죠. 우리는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선하게 말씀하셨고 선하게 대해주셨는지 말해주어야 합니다. 구원받은 이후에도 주님께서 얼마나 많은 복으로 채워주셨는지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구원받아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또 즐거운 일인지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주어야 합니다. 삼십 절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땅 내 친족에게로 돌아 떠나가리라 하니. 예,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권유해 줄 수 있지만 억지로 받게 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선물은, 하나님의 구원은 선물입니다. 억지로 주는 건 선물이 아니죠.
선물은요, 주는 사람도 자유롭게 주고요, 받는 사람도 자유롭게 받는 게 선물입니다. 이거 안 받으면 너 죽일 거야. 이거는 선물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항상 선물의 형태로 주시는 거고요. 이건 억지로 줄 수, 주거나 억지로 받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이 억지로 믿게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왜 기도하죠? 어차피 예수님을 받아들일 것인지 말 것인지는 그 사람이 결정하는 거잖아요. 근데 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죠? 어, 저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기회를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대신 믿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도 안 믿는 사람을 억지로 믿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위한 기회를 주실 수는 있어요. 바로 아브라함이 롯을 위해서 기도한 것이 바로 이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롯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께 아브라함이 요청했습니다. 바로 롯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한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고요. 롯은 또 거기에 부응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기회를 잡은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강제로 믿게 할 수는 없지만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만약에 우리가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고 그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겼는데 누군가 복음 전도자가 와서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거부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하나님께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다시 그 사람을 위해서 일해주시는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거죠. 누군가 계속해서 복음을 거절하면요, 계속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그 사람이 다시 구원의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건 잘못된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겁니다. 예. 삼십일 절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을 쳐야 할지 아나니 우리에게 눈을 대신하리이다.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을 탐지하도록 보낸 이 정탐꾼들은요, 가나안에서 맞게 될 상황에 대해서 악하게 보고했습니다. 모세, 아, 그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빼고 나머지는 다 악하게 보고했죠. 하지만 모세에게는 그러한 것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었죠. 근데 여기서 모세는요, 호밥에게 자신들과 동행해서 눈이 되어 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죠. 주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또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시는데 왜 호밥의 눈이 필요했던 걸까요? 이집트에서 구출해 주시고 바다를 열어서 마른 땅처럼 걷게 해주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왜 호밥의 눈이 필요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로 인간의 도움을 간절하게 바라기도 합니다. 형제를 신뢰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죠. 하지만 주님이 아닌 사람만을 바라보면, 바라보면요, 결국 올무에 걸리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을 사람에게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사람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주시기도 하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바라보고 무엇인가 얻을 것을 기대하면 결국 덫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주시는 것과 사람을 바라보는 것은 이건 완전히 다른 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어떤 힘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을 그 사람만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보다 그 사람을 먼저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의 사역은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 일하실까요? 자신만을 바라보고 오직 자신만을 신뢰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힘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을 쓰시기도 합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을 쓰시는 것과 우리가 그러한 사람만 바라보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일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바라보지 말아야 돼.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사람을 바라보지 않아요. 저 사람을 통해서 나에게 필요를 공급해 주실 수 있지만 다음에는 다른 사람 통해서 하실 수 있고 다른 방법으로 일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은 인정하지만 사람만을 바라보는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에 정탐꾼을 보낸 것이 잘못된 일이었던 것처럼 호밥의 눈을 신뢰하려고 했던 것도 동일하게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 장에서 언제 이스라엘 자손이 이동해야 하고 멈춰야 하는지 알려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들에게는 호밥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들과 동행하시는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했습니다. 삼십이 절, 당신이 우리와 함께 가면 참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어떤 선한 일을 행하시든지 우리도 당신에게 바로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예, 모세가 호밥의 눈을 신뢰했던 것은 잘못된 일이었죠. 우리는 그러한 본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모세가 다른 사람을 친절하게 초대했던 것은 우리가 따라야 할 본이죠. 특히 독립침례교회에서는요, 교회에 방문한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법을 모세의 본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뭐 교회마다 다르겠지만 어떤 교회는요, 검증하려고 해요. 누가 일반 개신교에서 신앙생활하다 독립침례교회로 왔는데 자꾸 검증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얼마나 예를 들면 독립침례교회의 교리를 받아들였는지.
처음 온 사람이 모를 수도 있죠. 잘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가 밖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보면 한 사람을 설득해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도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우리와 함께 아직 교리, 성경의 교리는 잘 모르지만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러 온 사람인데 그런 사람에게 불친절하게 대한다면 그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죠. 특히 믿지 않는 사람이 왔을 때는 더 친절하게 대해야 돼요. 저는요, 독립침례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믿는 것과 똑같이 믿지 않는다고, 또 신앙 고백이 우리와 같지 않다고, 구원받은 간증을 하는데 우리처럼 간증하지 않는다고 쫓아내자고 얘기하는 사람도 본 적이 있어요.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시겠죠. 그런 사람에게 더 독립침례교회가 필요한 게 아닌가요? 우리처럼 믿지 않고 성경을 바르게 알지 않고 구원 간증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에게 독립침례교회가 필요한 거 아닌가요? 우리가 그런 사람을 쫓아내면 그 사람이 어디에 가서 바르게 성경을 배울 수 있을까요? 우리 뭐 태어날 때부터 바른 성경, 성경교리 바르게 다 제대로 알고 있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려주셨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요. 우리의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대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주님께서 인도해 주신 사람인데 우리가 쫓아낸다면 그건 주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게 아닐까요? 누군가는 그 사람을, 누군가를 데리고 오기 위해서 그 인도한 사람은 오랫동안 기도했을 수 있어요. 우리는 좀 더 친절하게 방문한, 교회에 방문하는 사람들을 좀 더 친절하게 대해야 합니다. 마치 모세가 지금 호밥을 붙잡는 것처럼 이렇게 친절한 마음으로 대해야 돼요. 이것이 주님을 매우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예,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일을 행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선하게 대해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은 항상 주님께서 우리에게 대해주신 방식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주님께서 대해주신 것처럼 대한다면 우리 사이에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 항상 내가 다른 사람, 그 사람에게 어떻게 대해야 될까 이게 고민이 된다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대해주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렇게 그 사람에게도 대해주시기 바랍니다. 삼십삼 절 그들이 주의 산에서 떠나 사흘 길을 갈 때 주의 언약궤가 그 사흘 길에서 그들 앞에서 가며 그들을 위해 안식할 곳을 찾았고, 예, 주의 언약궤는 싸울 곳이 아니라 안식할 곳을 찾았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과 사 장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안식할 곳으로 인도해 주셨다고 증언을 하고 있죠.
삼십사 절 그들이 진영에서 나갈 때에 낮에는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있었더라. 궤가 앞으로 나아갈 때에는 모세가 이르되 주여 일어나사 주의 원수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모세는 정말 이동할 때마다 주님의 인도를 구했습니다. 그는 주, 주님께 자신의 원수들을 흩어달라고 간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님의 원수들을 흩어달라고 간구했어요. 내 원수들을 죽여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원수들을, 주님의 원수들과 싸워달라고 간구한 거죠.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과 동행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원수들에 대항하고 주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주님께서 맡겨주신 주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원수들이 있어요. 구원받지 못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원수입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팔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났으며 그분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자신과 화해하게 하시고 또 화해하게 하는 사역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신과 화해하게 하시며 그들의 범법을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해하게 하시는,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맡기셨느니라. 그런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너희에게 간청하시는 것 같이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한 대사가 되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너희에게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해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해하게 하는 사역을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세상이 주님과 화해하게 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원수예요, 지금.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나간 때에는 너희가 그것들 가운데서 이 세상의 행로를 따라 걸으며 공중의 권세 잡은 통치자 곧 지금 불순종의 자녀들 가운데서 활동하는 영을 따라 걸었느니라. 지나간 때에는 우리도 다 그들 가운데서 우리 육신의 욕심 안에서 생활하며 육신과 생활의 욕망을 이루어 다른 사람들과 같이 본래 진노의 자녀들이었으나, 우리는 과거에 하나님의 원수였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이죠. 이는 우리가 원수였을 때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을진대 화해하게 된 자로서 더욱더 그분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구원받지 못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원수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와 화평을 이루셨죠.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해주셨는지 알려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예, 주의 원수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미워합니다. 사람들은 성경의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사람들은 다른 종교에 대해서는 관용을 보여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성경과 하나님에 대해서는 극도의 적대감을 드러냅니다. 무슬림이나 힌두교나 동성연애에 대해서는 관용적인 태도를 보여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는 반대하고 조롱하고 미워하고 증오합니다. 모든 종교와 모든 사상을 용납해야 하지만 유독 성경의 하나님에 대해서는 거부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의 정신이에요. 그리고 그런 정신의 뒤에 있는 것은 바로 이 세상의 신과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겠죠. 예, 마지막 삼십육 절. 궤가 안식할 때에는 그가 이르되 오 주여 이스라엘의 수많은 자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예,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의 군대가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대신 싸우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안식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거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이 이러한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했던 거죠. 예, 오늘 십 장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십일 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